이거 이거 테스터들 직무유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토픽입니다. 오늘자 시월 십이일 국민은행에서 유씨비피 공공이이라는 오류가 발생하여 국민은행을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은행 시스템같이 중요한 서비스에서 왜 오류가 발생하는지 아이티업계 종사자 입장으로 이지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은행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에 전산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 내부 개발 서버에서 해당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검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여기에서 내부 개발 서버는 일반 고객들이 사용할 수 없고 회사 내부에서 새로 운영할 시스템과 똑같은 환경을 구축하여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지 검증을 합니다. 검증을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접속해도 버티는지, 기능은 잘 동작하는지, 보안성은 적합한지 등 이런저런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어, 그런데 테스트를 했는데 왜 오류가 발생하냐? 이거 이거 테스터들 직무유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 개발 서버에서는 정상적으로 동작했으나 실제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운영 서버에서 이 시스템을 올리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개발 서버와 운영 서버에 적용되어 있는 환경이나 버전이 맞지 않는 경우, 두 번째는 완벽한 테스트는 불가능함이 있습니다. 첫 번째의 경우에는 리스크가 매우 큰 은행 시스템이니 이러한 실수는 하지 않았을 것 같고, 그러면 두 번째 이유가 되는데 완벽한 테스트가 왜 불가능하냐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하게 이번 오류가 생긴 송금 기능이나 뭐 접속 테스트 등은 테스터들이 수십 번 이상 또는 수백 번 이상 테스트를 하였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 경우의 수를 조합한 통합 테스트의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무한에 가까워 전부 테스트하기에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시스템에 들어가서 송금하기를 할 때는 문제가 없는데 대출금을 확인하고 금리도 한번 보고 투자도 조금 하고 챗봇이랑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에 송금을 하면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유저가 무한에 가까운 경우의 수로 시스템을 동작시키고 그런 수많은 경우의 수가 합쳐져 서버에 있는 특정 값을 바꾸게 되고, 그렇게 오늘 국민은행에서 오류가 생긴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정확한 원인은 은행에서의 보안상의 이유로 밝히지 않았지만 컴퓨터 전공 지식이 없는 분들이 알기 쉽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아이티 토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